예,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성손입니다.
네.
오늘 그 차관급 인사 중에서 조원철 변호사님 법제처장으로 좀 지명이 되셨는데 이분이 보시니까 그 대통령님 예전에 대장동 사건 재판을 받으셨을 때 변론을 맡으셨던 경험이 있으시더라고요. 과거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좀 대통령님 재판을 맡으셨던 변호인들이 뭐 국정원이라든지 이런 자리를 가는 걸 놓고 좀 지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차관급 인선하실 때 이런 좀 지적 예상하셨을 것 같아서요. 여기에 대한 뭐 대통령실 입장이라든지 향후에 뭐 국민의힘이라든지 야당 비판이 오면 어떻게 대응하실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26년간의 법관 경력과 변호사로서의 실무 경험을 높이 사서 인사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새 정부 공약들을 잘 이행할 수 있고 법령에 대한 이해도도 높고 적극적인 법률 해석을 통해서 일하는 정부를 만들겠다라는 이 대통령의 의지를 잘 반영할 것으로 기대되어 인사했습니다. 네, 다른 질문도 있으실까요? 네.
네, 대변인님, 채널A 홍지은입니다. 당장 내일부터 이제 인사청문회 열리는데 혹시 대통령께서 참모들이나 혹은 후보자들한테 따로 당부한 게 있으실지 첫 번째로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강선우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의혹들이 보도를 통해 나오는데 대통령실에서는 이걸 낙마 사유로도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대통령께서 따로 인사권으로 인사권 지명을 하신 거고 그 이상의 특별한 의사표현은 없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혹시 있었는지는 알아볼게요. 두 번째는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본인들의 소명을 지켜보고 판단한다라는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네. 다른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예, TV조선 최재원입니다. 이어지는 질문이긴 한데 지금 대변인 답변을 듣다가 이제 떠오른 것이 두 번째 인사청문 통해서 본인들 소명을 보고 판단하는 입장에 변함이 없다. 이 말씀은 그 청문 과정에서의 소명이 이렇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향후에라도 낙마를 시킬 수 있는 것도 이제 옵션에 들어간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주신 건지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청문회는 국민과 국민을 대표하는 선출된 권력인 국회의원 앞에서 이를테면 여러 가지 의혹도 해명하고 자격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지는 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잘 소명이 되고 그리고 한편으로 국민적 의혹에 대한 설명도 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시면, 아, 네.
아, 네. 아직 공식 발표가 나진 않았는데 며칠 사이에 이르면 내일부터 주요국들의 특사가 파견되는 걸로 보도들이 나오기도 며칠 전부터 했는데요. 근데 특사단장에는 대부분 선거 시기 선대위원장 맡아서 뛰던 원로분들 많이 거론되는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 혹시 이따 브리핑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혹시 뭐 브리핑 예정이신지나 아니면 인선 배경 등 뭐 설명 좀 따로 부탁드릴 수 있을지.
네, 특사 관련해서는 특사 명단이 결정되는 대로 보도자료 내지는 서면 브리핑이라도 저희가 형식을 갖춰서 언론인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릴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다 정리가 안 되어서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대변인님, 저 뉴스원의 한재준 기자인데요. 최초로 병무청장에 여성 청장이 임명이 됐는데 좀 대통령께서 뭐 직접 좀 어떤 의중을 가지고 인사를 했는지 좀 배경 설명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별개로 특별감찰관 좀 진행 상황 좀 여쭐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홍소영 병무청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임명자 같은 경우는 병무청 안에서도 다양한 보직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현장 중심 소통 능력이나 적극적인 업무 추진에 대한 평가가 좋아서 조직 내 신망이 두터운 것도 그 인사의 배경이 됐고요. 이제 거기에 하나 더 보태서 이제 최초 여성 병무청장이라고 이제 규정이 되는 거지, 뭐 그게 절대적인 사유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 아, 특별감찰관은 아직 국회 요청서를 보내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다른 질문 없으시면 오늘은 아마 추가 브리핑은 없을 것 같아서요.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지금 하고 아니면은 <laughs> 제가 다시 오기 힘들 것 같고 질문 안 하시고 계속 전화하면 마음이 상할 것 같아서 <laughs> 여쭤봅니다. 별로 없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어떤 서면이요? 특사가 결정되면 결정되는 대로 지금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 하셔서 서면으로라도 이제 브리핑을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나오는 대로 어떤 방식으로 보도자료든 서면 브리핑이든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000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